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춥습니다. 어, 일터로 향하는 우리 성도님들, 어, 오늘 하루 건강하시고 옷 튼튼하게 입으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해주시고 어, 더욱 안전하게 또 운전도 조심하시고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정마다 또 일터마다 어, 어려움 없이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돌보심과 또 평안이 또 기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음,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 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숫송아지에는 십분의 삼이요 숫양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아멘. 어, 앞에서 우리가 음, 본 것처럼 매달 일 일은 번제와 화목제와 속죄제를 드리라고 이렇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 칠월 달에는 음, 그런 제사에 더불어서 더 많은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였고, 또 이날은 칠월 일일 이 칠월 달의 이 첫날은 나팔을 길게 하루 온종일 불어서 모든 백성들이 그 나팔 소리를 듣게 하라라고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셨습니다. 이 칠월 일일은 그 이스라엘 그 절기상 나팔절입니다. 왜 나팔절로 이렇게 정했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있어, 있어서의 칠월은 우리나라 보통 달력으로는 일월 일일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새해를 시작할 때 나팔을 길게 불러서 새해 시작을 알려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칠월 달에는 음, 곡식을 일 년 동안 농사지은 곡식을 거둬들이고 온전히 거둬들이고 또 음, 새로운 파종이 있는 그런 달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그 백성들에게 있어서 어, 휴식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나팔절을 주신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고 있잖아요. 나팔을 길게 불러서 하나님과 함께 새해를 시작해라. 새해 출발을 하나님과 함께 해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강조하는 것이 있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한 해가 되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한 해를 출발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송구영신 예배도 드리는 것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절기를 지켜갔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이 한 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한 해, 또 나팔을 불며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이 한 해도 귀하고 축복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린다면, 이제 우리는 이 새해, 새롭게 시작하는 이 새해, 특별히 나팔을 불며 이렇게 시작하는 것, 음, 종말론적 의미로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어, 지난 그 과거를 뒤로 하고 새해, 새 땅, 새 하늘, 새로운 것의 출발. 우리 주님께서 어, 천사장의 나팔소리와 함께 이 땅에 임한다고, 다시 재림한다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약속해 주셨잖아요. 어, 우리에게 어, 그러한 새로운 소망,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면서 어, 그날을 기약하면서 살아갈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늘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님께서 주신 새해, 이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는 이 마음의 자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그 자세들이 온전히 세워지고, 이 한 해도 이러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믿음대로 누려지게 하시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해를 출발하면서 하나님께서 울려 퍼지게 하는 나팔 소리를 저희들이 듣기를 원합니다. 아니, 그 나팔 소리와 함께 새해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이 한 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또 준비하신 그 은혜의 복이 마음껏 누려지고 또 주님과 함께 이 한 해를 기쁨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대하며 주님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땅의 것만 쫓아 살아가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춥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구별하여서 그 많은 환난 속에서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 택한 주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주님이 이 하루도 지켜주시고 평안케 하시고 안전하게 해주시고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하신 친구 내게 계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피가 내 죄 씻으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그 생명 버려 나를 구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우리 삶에 기쁨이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 삶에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아멘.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주님이 우리의 기쁨 되십니다. 할렐루야. 아멘.